김건희 특검은 매경미디어그룹 회장의 배우자 정씨, 뭐 이분은 뭐 성함은 다 나와 있어요. 예, 정진기 재단의 이사장이죠. 매경미디어그룹 장대환 회장의 아내입니다. 정경희 씨죠. 정경희 씨를 참고인으로 불렀다. JTBC 취재 결과 금거북이 매관매직 의혹을 받고 있는 이배용 전 위원장이 정 씨에게 보낸 메시지를 특검이 확보를 했는데 김건희 씨에게 어려운 사정을 잘 말해놨다라는 내용으로 파악됐습니다. 라고 나와 있죠. 그럼 이제 우리는 한 요 정도에서 유추해 볼 수 있죠. 김건희 씨에게 어려운 사정을 잘 말해놨다라는 거는 어려운 사정? 누구의 어려운 사정일까요? 그렇습니다. 당연히 매경미디어그룹 회장의 배우자 정 씨의 어려운 사정이겠죠. 정 씨는 매경미디어그룹의 창업주의 외동딸입니다. 예, 정진기 씨가 창업주고요. 정진기 씨의 외동딸이 바로 정경희 씨입니다. 정경희 씨가 남편감을 만나죠. 남편을 만나는데 바로 매경미디어그룹 회장 장대환 회장이고요. 장대환 회장은 훌륭한 아내를 만나서 장인의 회사를 물려받게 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실권자는 정경희 그리고 장대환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어려운 사정이라는 건 뭘까요? 저희 방송에서 한번 소개해드린 바 있습니다만은 MBN이라는 회사가 이제 종합편성 채널이 되면서 자본금을 어떤 식으로 이제 확보하느냐, 이것이 중요한 상황이 됐는데, 자본금을 불법적으로 모금했다, 모집했다라는 차원의 불법성이 지적이 돼서 방통위가 MBN에 대해서 그 업무정지 6개월을 때리죠. 예. 근데 그거에 대해서 행정소송을 MBN이 방통위를 상대로 제기를 하고 1심에서는 실제 그 방통위의 손을 들어주는 것이고요. MBN의 경우에는 2심에서 이제 뒤집게 되는 것이죠. 이제 이런 맥락의 그 스토리에 혹시 김건희가 끼어든 거 아니겠느냐 이런 그 의혹이 있었죠. 그래서 김건희 씨에게 어려운 사정을 잘 말해놨다라는 것은 MBN 측의 그 행정소송과 관련된 내용을 얘기하지 않았겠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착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저처럼 저도 뭐 뉴스 소개하면서 늘 착각을 많이 하는데, 김건희와 이배용을 이어준 사람을 정경희 씨로 특검은 의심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배용 씨가 김건희에게 이 어려운 사정을 잘 말해놨다. 이런 취지의 내용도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이 금거북이하고 축하 카드를 넘겨주고 국가교육위원장을 받기까지 매경미디어그룹의 회장 배우자 정모 씨의 역할은 무엇인가? 단순한 주선자였던가? 이제 요거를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렇게 또 이배용 씨를 소개를 해주면서 그 이배용 씨가 정경희 씨의 어려움을 김건희에게 만약에 청탁하거나 부탁을 했다면 그 세 사람의 관계에서 무엇이 오고 갔는지도 특검이 좀 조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제가 이제 간략하게 요 앞에 있는 뭐 리드멘트, 이걸 리드멘트라 그래요. 보통 앵커들이나 기자들이 부르는 요 앵커 리드멘트가 끝나면 기자들의 본문이 나오죠. 기자들의 본문을 보면은요. 김건희 특검은 지난 7월 양평고속도로 특혜 의혹으로 압수수색을 하던 중 김건희 씨 모친 최은순 씨의 요양원 사무실 금고에서 5돈짜리 금거북이와 이배용 전 국가교육위원장이 쓴 편지를 발견했다. 윤석열, 김건희 부부 앞으로 쓰여진 편지엔 당선을 축하한다라는 내용이 담겨있다. 그리고 윤석열이 취임한 지 넉 달 만인 2022년 9월 이 전 위원장은 초대 국가교육위원장에 임명됐다. 금거북이 매관매직 의혹을 수사하던 특검은 이 전 위원장이 매경미디어그룹의 회장의 배우자 정모 씨에게 보낸 카카오톡 메시지를 확보했다. 이배용은 정 씨에게 김건희에게 어려운 사정을 잘 말해놨다라는 취지의 메시지를 보낸 것으로 파악됐다. 특검은 이배용 전 위원장과 정경희 씨 모두 평소 김건희 씨와 친분이 있었던 것으로 보고 있다. 특검이 여기 오늘이라고 나와 있습니다만은 이게 이제 그 어제자 기사죠. 그러니까 금요일자 기사니까 정 씨를 참고인으로 부른 건 이런 친분을 이용해서 회사 현안을 해결하려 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다. 또 특검은 이배용이 대선 후 국가교육위원장으로 임명되는 과정에서 정 씨의 역할이 있는지도 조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원래는 이제 이 김건희 특검의 아주 핵심적인 인물은 아니라고 봐야 되는데 이배용이 이제 튀어나오면서 주목을 받은 게, 이게 왜 이배용 씨가 튀어나왔는지 여러분들 기억나세요? 이배용이 왜 튀어나왔을까요? 언제 이배용이 튀어나왔을까?
당연히 김건희 일가를 압수수색하는 과정에서 축하 카드가 튀어나오고 금 거북이가 튀어나오다 보니까 또 하나의 매관매직 의혹으로 튀어나온 건데, 그 전에 서희건설이 튀어나왔었죠. 기억나시죠? 예, 서희건설 이봉관 회장. 이봉관 회장과 이배용은 어떤 관계로 얽혀 있느냐? 국가조찬기도회. 국가조찬기도회 회장이 이봉관이고 아마 부회장이 이배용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끈끈하게 연결되어 있는 어떤 네트워크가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봉관이 김건희 쪽에 여러 이 명품들과 보석류들을 상납하고 자기의 사위를 총리 비서실장으로 꼽거나 서희건설의 어떤 현안들을 해결해가는 과정이 있다 보니까 이봉관 씨가 이제 뭐 이배용 씨에게 내가 말이야 김건희한테 이런 걸 갖다 바쳐주니까 김건희가 매우 좋아해. 그래서 뭐 이배용이 그렇게 이런 명품이나 뭐 보석류를 갖다 바쳤을 가능성도 있는 것이고, 그게 아니라면은 정경희 씨의 소개로 김건희를 만났는데 빈손으로 가긴 뭐 해가지고 김건희가 보석을 좋아한다는 소문이 있으니까 이배용이 금 거북이 사다가 대통령 당선 축하 인사를 사전에 드리면서 자신의 국가교육위원장직을 매관했다, 매관 매직했다 라고 볼 수 있는 거겠죠. 뭐 여러 가지 가능성이 열려 있는데요. 예, 그래서 서희건설과 연결이 돼 있고요. 이 매관매직 의혹이라는 것은 아직 끝이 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디올백 보도를 하던 시절부터 그때 뭐 여러 뭐 저널리스트들이나 이 사건을 바라보는 수사 전문가들이 얘기했던 바대로 디올백을 주면서 뭔가를 부탁하면 이루어지는 것, 명품 가방을 주면서 뭔가를 부탁하면 이루어지는 것, 보석류를 주면서 뭔가를 부탁하면 이루어지는 것, 그런 사람들이 이배용, 이봉관만 있었겠느냐? 아니죠. 왜냐? 이 최재영 목사님이 그때 촬영한 영상을 보면 선물을 주고 나오는 그림에 아크로비스타의 지하에 코바나 컨텐츠 앞 대기실이 아니라 대기 공간에서 다들 신라 듀티프리라든지 명품이 들었을 만한 쇼핑백을 들고 기다렸던 장면들이 기억나실 겁니다. 그런 걸 생각해 봤을 때 매관 매직이라는 건 얘네들만 있었을 거라고는 상상하기 어려워요. 상식적으로, 예, 합리적으로 우리가 유추를 해보면 뭐겠습니까?
뭐겠습니까? 상식적으로 유추를 해보면 이봉관이나 이배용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람들이 매관 매직을 하기 위해서 뭔가를 갖다 바쳤을 가능성이 열려있다. 다만 이제 이 기사의 그 핵심은 김건희에게 잘 말해놨다라는 아까 제가 얘기했던 매경미디어 그룹의 숙원 현안, 그 행정소송, 정부와의 행정소송, MBN을 멈추게 할 수 없다라는 절박감에 이배용을 통해 김건희에게 회사의 현안을 부탁했고, 김건희가 이 사건을 좀 잘 들여다봐라 해서 이미 재판에 걸려있는 사안을 혹시 힘을 써본 거 아니냐. 혹시 힘을 써본 거 아니냐. 힘쓰는 쪽은 양쪽이 있겠죠. 지금 기소를 담당하고 있는 수사기관 쪽 혹은 재판을 담당하고 있는 사법부 쪽, 두 가지가 가능한 겁니다. 그러면은 수사기관에 대한 뭐 입질, 뭐 언급을, 압박을 좀 넣는다든지, 아니면 사법부에 대한 압박을 넣어서 매경 미디어 그룹의 재판을 패소할 결심으로 혹시 나아가진 않았겠는가. 자본금이라는 거는 종합편성 채널들이 방통위에 신청을 할 때, 어떠한 회사가 케이블 채널 하나, 종합편성 채널의 사업권을 획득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정당하고 투명하게 그 자본금을 마련을 해야 되는데, 뭐 가령 회사의 부장들이나 뭐 국장들이 차명으로 통장을 만들어 가지고 대출을 받은 금액으로 자본금을 예를 들어서 형성을 했다면 그게 이제 문제가 됐기 때문에 행정소송까지 가게 된 거거든요. 그거를 만약에 김건희에게 잘 말을 해놔서 정경희, 이배용, 김건희 루트로 이 문제가 실제 해결이 됐다라고 하면 그 이후에 매경 회장 배우자는 김건희한테 뭐라도 안 줬을까요? 감사한 마음에? 저는 뭔가를 줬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왠지 뭔가를 주긴 했었을 것 같다. 아닌가?